여러 가지 생각이 더불어입니다만 정치권의 부족함 때문에 우리 국민들의 삶이 매우 나빠지고 또 국가적으로 많은 위기 상황이 발생하고 있는 것 같아서 많은 책임감을 느낀다는 말씀드립니다. 정치는 여의도 밀실에서 정치인들끼리 하는 것 같아도 그러나 결국은 국민이 하는 것입니다. 국민을 지배 대상으로 여기고 국민들에게 가짜 정보를 주입하고 진짜 정보를 차단하면 자신들의 뜻대로 움직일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착각입니다. 잠시 성공할지 몰라도 결코 성공하지 못하고 결국 강물은 바다로 흐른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요즘 생각해보면 집권 여당이 아니라 집권 소수 야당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집권 야당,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원래 국정을 책임진 집권 여당이 이런저런 국정과제를 제시하고 또 그의 반대 의견을 가진 야당을 설득해서 어떻게 반발짝이라도 더 나은 세상을 만들까 고민하는 것이 정상적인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당이 하는 일들을 야당이 반대하거나 또는 다른 의견을 내기 때문에 보통 야당에 대해서 발목 잡기라고 하는 프레임을 씌웁니다. 그래서 야당의 반대를 무력화하려는 시도들이 있었는데 최근에 발목 잡기라고 하는 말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습니까? 이제 곧 여당이 야당 발목 잡는다는 소리가 나올 겁니다. 지금 실제로 그러지 않습니까? 여당이 하자는 게 없습니다. 오로지 여당이 하는 일이 야당 하는 일 반대하고 퇴장하고 거부하고, 대체 정부 여당은 대한민국의 미래 그리고 우리 국민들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뭘 하자는 겁니까? 한번 제시해 보십시오. 하자는 게 없지 않습니까? 인사는 도대체 왜 하며 정책은 대체 왜 내는 것입니까? 인사를 보면 선거용 명함 만들기입니다. 국가 권력이 사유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국민이 맡긴 권력을 국민을 위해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권력이라 생각하고 자신만을 위해서 사용합니다. 집권 여당의 대표는 야당 비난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협조를 요청할 생각이 없다는 것입니다. 협치 그런 건 아예 마인드에 없는 것 같습니다.
올해 마지막이니 내년에는 생각을 좀 바꿔 가지고 국정의 책임자로서 책임을 다하겠다는 생각을 먼저 해주시길 바랍니다. 내가 국가를 위해서 국민이 맡긴 권력을 어떻게 사용할지를 고민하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야당을 설득해서 함께 갈지를 고민하십시오. 우리도 집권 여당에 하고자 하는 일, 국가와 국민을 위한 일들에 적극 협조할 것입니다. 제가 취임하면서도 일성으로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협력할 것은 협력하겠다. 잘한 것은 잘했다고 칭찬하겠다. 아무리 찾아봐도 잘했다고 칭찬할 일이 없습니다. 특히 영토와 주권 그리고 국민을 지키는 게 대통령의 제1의 책무라고 헌법에 써져 있는데도 영토를 포기하는 것 같은 이런 행태들이 대체 납득이 되겠습니까? 대오각성하기 바랍니다. 어제 본회의에서 특검법이 통과됐습니다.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다. 그 수없이 말하던 분들 다 어디 가고 그 특검 표결 현장에서 국민의힘 전원 퇴장했습니다. 국회에서 특검법이 통과되자마자 대통령실이 법안 이송되는 대로 즉각 거부권을 행사하겠다. 거부권 행사를 고민 중이다. 이렇게 하기도 어렵습니까? 뭘 그렇게 자신만만하고 당당합니까? 특검을 왜 거부합니까? 죄 지었으니까 거부하는 겁니다. 진상을 밝히고 조사를 하면 감옥 가기 때문에 못하는 겁니다. 라고 대통령 후보 시절에 대통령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국민은 김건희 여사가 주가 조작에 연루됐다는 의혹에 대해서 분명한 진상규명을 요구해 왔습니다. 검찰은 단 한 번 소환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국민에게 적용되는 법을 성역 없이 적용해달라라는 게 우리 국민 70%의 요구입니다. 거부권 행사하지 말라 70%가 요구합니다. 국민은 언제나 옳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말만이 아니라 행동으로 국민을 존중한다는 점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전세사기 특별법이 국토위를 통과했습니다. 국민의힘이 회의에도 불참하고 또 반발했습니다. 집권여당 맞습니까? 반대를 해도 당당하게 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왜 이 특검법이 아니라 특별법이 통과되면 안 되는지 당당하게 설명하십시오. 선구제 후 구상 옳지 않다고 말해야 합니다. 왜 말은 하지 않으면서 퇴장합니까? 반대합니까?
우리 민주당은 국민의 삶을 지키기 위해서 이번 법사위에서도 신속하게 전세사기 특별법 통과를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2월에 임시회를 열어서라도 반드시 전세사기 특별법을 통과시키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오늘 오후에 여당 비대위원장께서 방문도 하신다는데 이번에는 이런 말씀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비난만 할 것이 아니고 이 나라를 이렇게 만들어가자, 민생을 위해서 이런 일을 합시다, 이렇게 말해주면 좋겠습니다. 국민들이 지켜보는 속에서 링 위에 선수들이 있습니다. 반칙하고 침뱉고 욕하고 꼬집고, 그래서 상대가 피하거나 상대가 쓰러진다 한들 이기는 게 아닙니다. 결국 심판은 국민이, 관중이 하는 것이라는 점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 어려운 한 해 보내셨습니다. 정치가 국민을 걱정해야 되는데 우리 국민들께서 정치를 걱정하는 현실, 우리 민주당도 책임이 없다 할 수 없습니다. 좀 더 낮은 자세로 진지하게 우리 국민들의 삶을, 대한민국의 미래를 걱정하면서 반발짝이라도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지막 인사를 드립니다. 올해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우리 최고위원들 마지막 가는 인사 한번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네.